조로와 마스의 앞에 나타난 인물은 킹과 함께 루나리아족의 유이한 인물이자 과거 구백 년 전 루나리아족을 대표했던 인물인 레오폴드였습니다. 레오폴드는 얼굴은 킹과 다르게 생겼으며 범상치 않은 노인의 모습을 하고 있었지만 은색 머리카락, 구릿빛 피부, 검은 날개, 등에 불꽃이 피어난 영락없는 루나리아족의 모습을 하고 있었고, 조로는 어딘가 분명 익숙한 모습인데 그렇군, 카이도우의 부하인 그놈이었어 라고 말했고, 조로는 어이 어쩌다 그렇게 늙어버린 거냐, 너희 종족은 노화가 빨리 찾아오는 건가 라고 물으며 레오폴드를 킹이라고 착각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레오폴드는 웃음을 터뜨리며 허허, 나를 본 적이 있는가? 류마라면 잘 알고 있지만 자네는 초면인데 또 다른 동족을 본 모양이로구나 라고 말했고, 마스는 레오폴드의 말을 딱 잘라 끊으며 루나리아족의 레오폴드, 니 녀석은 분명 세계정부와 약속을 했을 텐데 목숨을 보전하는 대가로 움직이지 않겠다고 라고 말하며 과거 레오폴드는 원래 조이보이와 함께 전쟁에 참전하려 했지만 세계정부의 힘에 굴복하며 세계정부와 계약을 맺었고 그 덕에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레오폴드는 분명 니놈들과는 약속을 했지. 하지만 약속이 영원하다는 법은 없지. 심지어 그 약속은 불공정 약속이 아닌가 라고 말하며 당당한 모습을 보였고, 레오폴드는 조로를 바라보며 나의 유일한 후손을 알고 있다면 부탁하네. 루나리아족인 그 녀석을 살려주게나. 이 늙은이는 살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 유일한 후손을 죽게 만들고 싶진 않구나. 도신 류마의 검을 이어받은 이 녀석이라면 가능할 게다 라고 말했고, 조로는 킹을 말하는 건가? 그놈과는 악연이었지만 이젠 팀이 되었다. 니 녀석 부탁이 아니었어도 난 그놈을 죽게 냅둘 생각은 없었다고 라고 말했고, 그래 고맙군. 어서 도주하게나. 내가 저 녀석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은 고작 십 분 남짓이라네 라고 말한 뒤 강한 바람을 일으키며 조로를 멀리 날려버렸고, 조로는 곧바로 써니호로 향합니다. 레오폴드는 마스의 앞에 나타나 조로를 구해낸 뒤 곧바로 마스와 대치하게 되었고, 레오폴드는 잠시 눈을 감으며 과거 구백 년 전을 떠올립니다. 조이보이는 이무와의 전쟁 직전 자신을 도울 세력을 포섭하기 위해 레오폴드에게 찾아갔고, 조이보이는 류마와 함께 레오폴드의 앞에 나타납니다. 조이보이는 레오폴드, 네로나 왕국을 포함한 이십 개국 왕국과 조만간 대전쟁을 벌일 예정이네. 그 전쟁에 자네와 루나리아족이 힘을 빌려줬으면 하네 라고 말했고, 레오폴드는 물론이지 친구. 자네 덕에 특수종족이 권리를 되찾을지 모르는데 나와 루나리아족은 반드시 자네를 도울 걸세 라고 말했고, 류마는 만족한 듯한 웃음을 지으며 나조차 단칼에 베기 힘든 이 녀석들이 돕는다면 전쟁은 더욱 수월하게 풀릴 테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 전쟁이 시작되기 직전 레오폴드의 앞에 누군가가 나타났고, 그 인물은 다름 아닌 이무와 오로성이었습니다.
그리고 레오폴드는 곧바로 이무로부터 도망치려 했지만 이무는 사람 사람 열매 모델 야외의 능력을 사용하여 레오폴드를 포박했고 피터는 레오폴드의 목에 총을 겨눕니다. 하지만 그 순간 이무가 이를 막아서며 루나리아족, 이 녀석 종족의 능력은 인간을 아득히 상회한다. 훗날 우리의 계획에 필요할지도 모르니 이 전쟁에서 발을 뺀다고 약속하면 너를 살려주마 라고 말했고 레오폴드는 조이보이와 약속했다. 네 녀석들을 박살내고 우리 종족의 번영을 누리겠노라고. 죽을지언정 굴복하지 않겠다 라고 말하며 의지를 굽히지 않았고 그 순간 나스조로는 곧바로 레오폴드의 자식과 루나리아족의 어린아이들을 두동강 내어버렸고 레오폴드의 자식과 루나리아족의 어린아이들은 목숨을 잃습니다. 그리고 레오폴드는 충격을 입은 듯한 모습을 보였고 워큐리는 남은 자식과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선 빠른 결단이 필요할 걸세. 루나리아족의 장로 레오폴드 라고 협박하였고 결국 레오폴드는 고개를 떨구며 협조하겠네 라고 말했고 이무는 곧바로 사람 사람 열매 모델 야훼의 능력을 사용하여 신의 섭리를 사용하며 레오폴드와 무언의 계약을 맺었고 레오폴드는 지니샤와 마찬가지로 신의 벌을 받으며 죽지도 살지도 못하는 상태가 되어 평생 동안 세계정부의 유전자 연구의 샘플이 되는 형벌을 받음과 동시에 조이보이와 이무의 전쟁에 참전하지 못하며 결국 조이보이는 처참한 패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레오폴드는 결론적으로 자신을 제외한 모든 루나리아족이 멸족하게 되는 것을 눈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었고 좌절한 채 폐인이 되어갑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킹이라는 또 다른 생존자가 나타났고 조이보이의 의지를 이은 루피라는 또 다른 태양신이 나타나며 레오폴드는 과거의 과오를 씻고자 모습을 드러냈고 자신의 목숨을 바쳐 조이보이의 의지를 지켜내고자 합니다. 회상을 끝낸 레오폴드는 눈물을 흘리며 삶의 터전을 빼앗고 종족을 유린한 너희들을 절대 용서할 수 없다네. 마스, 이무, 네 녀석들을 향한 분노를 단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스는 감히 세계정부의 부속품 따위가 라고 중얼거린 뒤 롤로노아 조로를 반드시 사살해야 한다. 하지만 이놈도 만만한 녀석은 아닌데 젠장, 갑자기 튀어나온 변수가 대업을 방해하는 꼴이라니 라고 생각하며 조로를 반드시 죽이기 위해 자신을 가로막는 레오폴드를 빠르게 처리한 뒤 조로에게로 향하기로 다짐합니다. 루피를 태운 써니호는 빠르게 해저로 잠수한 뒤 바닥에 딱 붙어 배가 흔들리지 않게 고정시킨 뒤 루피를 급하게 수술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무는 어느정도 기운을 회복한 뒤 곧바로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루피와 써니호의 위치를 읽어냈고 아이기스 역시 써니호의 위치를 읽어냅니다. 그리고 아이기스는 다행히 멀리 도주하진 않았군요. 해저에서 몽키디 루피를 수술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고 아이기스는 곧바로 사람 사람 열매 모델 카오스의 능력을 사용하여 해저를 뒤흔들기 시작했지만 프랑키는 지면에 완벽히 써니호를 고정시킨 터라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무는 움직이는 즉시 해저를 흔들어 침몰시킨다. 아이기스, 넌 저들의 움직임을 주시해라. 또한 새로운 과학 방위무신 갈링에게 명령하여 요크의 주도하에 잠수선과 해저병기를 출동시켜 써니호를 침몰시키며 밀짚모자 루피를 사살 혹은 체포해라 라고 명령하였고, 아이기스는 곧바로 갈링을 찾아 이동합니다. 그리고 이무는 아직 체력이 바닥난 상태였기에 우선은 주저앉으며 체력을 비축하며 상황을 살피기 시작하였고, 검은 먹구름이 몰려와 이무를 완전히 가리며 더 이상 해군과 해적 등은 이무의 모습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보는 불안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분명 에그헤드에서 마더 프레임을 사용하여 무차별적인 폭격을 가하기 직전 먹구름이 나타났다. 설마 또다시 폭격을 가할 셈인가? 라고 말하며 이무가 마더 프레임을 활용하여 폭격을 가할 준비를 하는 것인지에 대해 조금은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로빈이 나타나 아니, 마더 프레임은 그저 원료일 뿐 우라노스를 우리가 탈취하는 데 성공한 이상 마더 프레임에 의한 폭격은 가능성이 낮아 라고 말해주었고, 사보는 머쓱한 표정을 지으며 큼, 그러면 다행이군 이라고 말합니다. 한편 아이기스는 갈링과 접촉하기 위하여 마리조아의 잔해 속으로 들어갔고, 드래곤과의 대결에서 판정패를 당하며 쓰러진 갈링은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한 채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기스는 몽키디 드래곤, 오로성의 권능을 부여받은 피거랜드 갈링을 꺾은 건가? 호부호자라는 건가? 몽키디 루피의 애비라면 당연한 게지 라고 말하며 이무의 권능을 받은 갈링을 꺾은 드래곤을 인정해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나스주로와 테이톤의 대결이 시작된 이후 테이톤은 과거 공백의 백 년 이전 나스주로의 명성을 익히 들었기에 방심하지 않으며 곧바로 바다로 깊게 잠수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스주로는 어처구니가 없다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도주하는 건가? 하긴 저 겁쟁이 녀석은 공백의 백 년 이전 대전쟁에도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목숨이 아까워 도주하는 건 생물의 본능 이라고 말한 뒤 곧바로 시라후시를 베어버리기 위해 이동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바다를 뒤흔들 정도의 파동이 일어났고 나스조로는 견문색 패기를 통하여 테이톤이 해저에 깊게 잠수한 뒤 자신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파악한 뒤 곧바로 자신의 검 초대기철에 패왕색 패기를 휘감습니다. 그리고 테이톤은 심연 호도를 사용하여 순식간에 해저에서 모습을 드러내며 나스조로를 정확히 타겟팅하여 나스조로를 그대로 들이박으려 하였고, 나스조로는 찰나의 순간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테이톤의 공격을 정확하게 읽어낸 뒤 견문색 패기 정확도가 말이 안 되는 수준이로군. 하지만 이따위 공격으로 내게 상처조차 낼 수 없다 라고 말한 뒤 곧바로 기왕 참수천지를 사용하여 테이톤의 공격을 막아냄과 동시에 테이톤의 지느러미 일부를 완전히 절단해버립니다. 그리고 절단된 테이톤의 지느러미만 하더라도 일반적인 군함을 아득히 초월할 정도로 거대했기에 테이톤의 지느러미가 바다에 떨어지며 엄청난 물결을 일으키며 출렁입니다. 그리고 나스조로는 빠른 속도로 테이톤에게 접근하여 패왕색 패기와 참격을 동시에 날려버리며 테이톤을 공격하였고 테이톤은 치명상을 입으며 멀리 날아갑니다. 그리고 테이톤은 고작 하나만에 자신과 나스조로의 격차를 실감하였고 조이보이를 떠올리며 조이보이, 곧 너를 보러 갈 것 같군. 하지만 후대의 불꽃은 보았기에 후회되진 않는다. 우리가 기다린 여명의 시간은 반드시 올 테니 말이다. 라고 생각합니다.